당연히 추천드리죠.
어, 어,
무조건 오셔야죠. 진짜 저는 되게 선생님들 다 좋으시고, 예, 학원도 되게 깨끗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사람도 약간 별로 없어가지고 다른 데는 되게 많아서 바글바글 거리잖아요.
아, 네, 그쵸.
근데 여기는 공부 진짜 원하면은 계속 할 수 있고, 네.
여기는, 음, 맞아, 맞아. 진짜 소수정예.
그냥 오셔서 공부하고 가격도 합리적이고 그래서 현명한 선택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안녕하세요. 2019년 서울시 일반행정 9급 7급 합격한 송동욱이라고 합니다. 한 수험 기간은 한 2년 정도 공부한 것 같아요.
음.
제가 뭐 공무원에 이제 도전하게 된 계기는 예전부터 그냥 공무원분들 멋있어 보여가지고 저도 한번 해보고 싶어서, 네, 예전부터 좀 꿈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이제 해서 시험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진짜 궁금한 게 지안에듀 관리반을 어떻게 해서 알게 돼서 오신 건지가 진짜 궁금해요. 네.
아, 제가 이제 행정법을 장다운 선생님 자료를 다 그 선생님 자료를 봤거든요.
네.
그래서 카페도 자주 이용했는데 그 선생님 계신 곳이 이 학원이었어요.
음,
그래서 이 학원 그 카페 게시글에 장학생을 모집한다는 글이 있더라고요.
음,
근데 제가 가뜩이나 이제 시험도 다 떨어져가지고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될지 굉장히 고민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공통 과목이 210점 이상이면은 그냥 장학생이 돼서 그냥 공부를 이 자료 같은 거 다 제공해주고 시설 같은 거 마음껏 이용할 수 있고 이렇게 가격도 거의 안 들고 학교 축하금까지 준다고 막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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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혜택이 너무 많아서 사실 의심이 많이 갔어요.
음, 음,
그래서 막 과대 광고를 많이 하니까 학원 측에서도.
음,
근데 만약 이 말이 맞으면은 그냥 내년에도 2020년에도 그냥 공부를 경제적인 부담 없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때 이제 연락을 드리고 상담을 받고 등록을 했습니다.
음, 음. 아, 상담 받은 날 바로 하셨나요?
네, 바로 했죠. 아, 이게 왠지 맞는 것 같아서. 아, 과대 광고가 사실이 아니었구나.
아, 네.
이 진짜 혜택이 아까 맞는 것 같아서.
아, 아. 저희는 수험생들마다 관리 받는 게 다 달라서 동욱 씨는 어떻게 관리 받으셨어요?
네, 맞아요. 아, 이게 좀 깜짝 놀란 게 보통 학원에서 일률적인 관리를 많이 하잖아요.
네.
요새는 뭐 스파르타 학원이라 해서 이렇게 강제적으로 운영하는 데 되게 많은데 여기는 각 개별로 맞춤형으로 관리를 해주시니까 제 상황을 말씀드렸는데 뭐 네 편의 최대한 맞춰주겠다, 그대로 해주겠다 해서 좀 감동이었어요, 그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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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학원이 막 이렇게 해줄 수 있구나. 그때부터 이제 막 힘도 생기고 다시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도 들고.
아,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원격으로 제가 공부를 하면은 그 사진 올리고 인증하는 식으로 많이 해서 격려도 많이 해주시고 도움도 많이 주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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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혼자 공부하는 거 이렇게 올려가지고.
아, 여기 등록하실 때 비용적인 면은 어떠셨나요?
그 비용은 저는 일단 그 장학생이어가지고 비용은 안 들었어요.
좀. 네. 어,
근데 비용도 안 들었는데 이 시설도 다 이용할 수 있고 공부도 여기서 할 수 있고 뭐 관리도 해주시고 좀 말이 안 되잖아요, 이런 혜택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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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그런데 뭐 합격 축하금 이런 것도 막 준다고 그래서 의심이 지금도 좀 의심이 많이 되거든요.
음.
줄지 안 줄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드릴까요? <laughs> 네.
네네. <laughs> 그래서 그런 거 생각하면서 좀 힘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어,
솔직히 수험생이 좀 힘날 게 별거 없어요.
어, 네.
그냥 자기 점수 오르는 것밖에 없는데 그냥 이런 학원 통해서 그냥 공부하면서 좀 힘을 낼 수 있었던 게 합격할 수 있는데 되게 도움이 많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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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혼자 공부하는 게 나은지 아니면 관리반 형태로 공부하는 게 나은지 추천 좀 부탁드려요.
이게 사람마다 다 특성이 다 달라가지고 제가 진짜 일률적으로 말씀드리긴 좀 어려운데, 네.
네. 음, 음,
일단 상황을 자기 상황에 맞게 보시고 뭐 혼자가 편하시고 다른 사람이랑 공부하는 게 불편하다, 뭐 혼자 하시는 게 맞겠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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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좀 관리를 받고 싶고 좀 더 약간 매너리즘 같은 거 빠지면은 학원 한번 오셔서 상담 받아보시고 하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혜택도 되게 많고 가격도 되게 합리적이라서 좀 다른 학원에 비해서 많이 다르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냥 같이 공부하시면 더 좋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좀 타이트한 관리를 원하는 학생들한테는 좀 타이트하게 관리를 해주고 있긴 하거든요.
네네.
그런 걸 좀 많이 들으셨나요?
네네네. 또 맞춤형으로 관리해 주신다 그래서, 근데 저는 좀 왔다 갔다를 많이 해야 되는 상황이었어가지고 이게 타이트한 관리보다는 제 맞는 느슨한 관리가 좀 더 중요한 것 같아서, 그래도 아무래도 혼자 공부하다 보면은 좀 늘어질 수 있는데 그래도 뭐 관리는 받고 싶으신 분들 계시잖아요.
어떤 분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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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저 같은 상황이었거든요.
음, 음, 음,
혼자 하면은 좀 그런데 근데도 학원 통해서 관리 또 받을 수 있으니까 되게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음, 음. 저희가 또 엄청 빡세게 해드리려는 분들은 스터디실에서 하루 종일 관리를 해주기도 하고, 뭐 각각 과목별로 학생들 맞춤형 요약집을 제공을 해주기도 하거든요.
네네. 네. 네, 맞아요.
근데 동욱 씨는 그런 거는 원하지 않으셔서 그냥, 네, 아, 네, 네, 아, 네, 음, 아, 그런 걸로.
아, 근데 그것도 퀄리티가 굉장히 좋다고 들었는데 제가 원래 보던 게 있어가지고 받고 싶었지만 좀 양을 또 늘리게 될까 봐, 네. 그러니까 원래 보던 걸로 위주로 봤습니다. 네.
합격 축하금은 얼마 받으실 예정인 거죠?
막 그거는 저 받아봐야.
아, 받아봐야 아시는 건가요?
<laughs> 네네.
아, 마지막으로 수험생들에게 조언 한마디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뭐 조언을 드리자면은 일단은 항상 좀 많이 힘드시겠지만 그 속에서도 즐기시는 게 좀 말이 안 맞을 수도 있는데 그 과정 자체를 되게 좀 감사하게 생각하고 많이 힘드시더라도 이겨내시고 어차피 지금 과정이 제일 힘드실 때라 생각하시고 나중엔 이거보다는 낫겠지라는 생각으로 하루하루 열심히 이렇게 하다 보시면은 이렇게 언젠가는 좀 끝이 날 거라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항상 뭐 감정 기복이 많으시겠지만 좀 생각 단순히 하시고 감정의 변화 없이 잘 유지해 나가시면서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